네. 자, 여기 우선은 기본형은, 네, 기본형은 많이들 맞추셨네요. 네, 기본형은 여기 두신 게 답이고, 지금은 이제 굳이 이제 하면은 좀 높게 두셔도 돼요. 연결하고, 네, 이렇게 들여다보고, 뛰면, 여기 둘 때 또 뛰고, 나오면은 들여다보고 또 뛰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좀 공격적으로 두셔도 되는데, 어쨌든 상변을 지키고 둬도 충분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싸움이 펼쳐지면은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것 중 하나가 변을 차지해라, 변을 차지해라 그러는데, 왜냐면 중앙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중앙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중앙은 나도 모르게 돌을 잡으러 다니게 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거는 무리수가 많은 거죠. 네, 그래서 근데 변은 차지하면 일단 집을 확보하고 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변을 차지한 쪽이 유리한 싸움을 자연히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장면에서 그냥 아주 굳이 생각 안 하더라도 기계적으로 딱딱 나와야 됩니다. 이게 좁은 데로 파고드는 것은, 네, 하수의 마인드입니다. 아직 좀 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이 수는 안 되는 수죠. 네, 안 되는 수. 자, 왜 안 되는 수입니까? <clears throat> 자, 왜 안 돼? 어떤 약점이 있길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백의 흑의 모양에 약점이 있어요. 어디 있다는 얘기? 자, 확인하고 두셔야 됩니다. 그냥 여기 두라고 했었지 옛날 기억으로 풀지 마시고, 예, 확인하고 두셔야 돼요. 네. 네, 지금 답은 여기죠. 붙이는 수. 그래야지 둘 때 이 넉점이 그냥 잡혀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수업을 웬만큼 듣다 보니까 제가 항상 이제 수업을 할 때 1단계가 뭐냐면은 일단 형의 기준점을 잡아드려요. 네, 그러니까 지금 눈목자일 때는 지금 1의 자리가 형의 급소다 이 얘기를 많이 했죠. 네, 붙이는 게 아니라 이게 급소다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1단계예요. 우선 1단계만 통과를 하셔도 상당히 발전이 있는 겁니다. 바둑 때 답답한 게 덜 하실 거예요. 그런데 2단계가 뭐냐면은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하고 두셔야 되는데, 지금 배석은 두시다 보면은 이게 안 돼요. 예, 흑이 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자, 여기서 문제. 젖히면 어떻게 두죠? 젖히면 어떻게 둡니까? 흑이. 자, 흑이 어떻게 둬요?
자, 상대가 일선 둘 때가 위기, 기회이자 위기. 자, 그렇죠. 이게 여기 둘 때 안 걸리셔야 되는 거죠. 여기 두지 말란 얘기죠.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거 11과 13 요 사이를 가운데를 콕 찌르는 거는 뭐다? 대체로 뭐다? 예, 수없이 얘기한 자충수. 스스로 예, 자기 수를 채우는 자충수다 이거죠. 그래서 잡을 수 있는 것도 예, 멀쩡히 못 잡고 패가 됩니다. 뒤로 하나 맞고 예, 이을 때 그 다음에 둬야지 아무 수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바둑을 이제 KK 학생의 바둑을 왜 골랐냐? <clears throat> 바둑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첫 수의 감이라는 게 생겨요. 감이라는 게 생기는데 문제는 옛날 때는 너무 그냥 막 무조건 잡으려만 들어서 문제인데 공부 좀 하면 공부한 티가 나서 이렇게 예를 들면 점을 두라 그러면 그냥 점을 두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수읽기를 하고 둬야 되죠. 그게 2단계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제 감이라는 게 좀 생기면은 네, 이제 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둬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서로 실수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흑이 지금 잘못되고 있습니다. 자, 이 방향을 틀었고요. 백이 만음을 받았는데요. 자, 이 흑이 그러니까 확실하게 못 살아있기 때문에 좀 답답해요, 지금. 자, <laughs> 자, 요 얘기도 제가 이 바둑 보고 하려고 한 건데, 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아까 이거는, 네, 대무리수, 네. 자, 어디에 둬야 됩니까? 상대의 모양에 들어갈 때는 첫 스타트가 너무 중요해요. 네. 스타트가 거의 뭐 7할 이상, 네. 70% 이상이 첫 스타트를 어떻게 끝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이 상대 모양에 들어갈 때 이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우선은 상대가 이렇게 뭐 좋은 모양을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그 모양을 절대 다 깰 수가 없어요. 한 번에 다 깰 수 없고, 네, 그리고 상대도 먹고 살아야죠. 상대 먹을 거 남겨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답은, 네, 여기 두신 게 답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두면은, 네, 반대로 나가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100의 집이 몇 집이에요? 자, 계산해 볼까요? 지금 100이 늘어난 집 몇 집입니까? 100의 집이.
중국의
네, 백은 몇 집? <clears throat> 자, 여기 3 곱하기 4잖아요. 이게 하나, 둘, 세 칸. 아, 중앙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그러니까 12집. 뭐 많이 해봤자 13집이죠. 그러니까 12집이에요. 12집. 흑은 몇 집? 흑은 저기가 이렇게 됐다고 치면은, 네, 보시면은 그래요. 우리 해피다운 12시. 자, 사부님이 얘기한 대로 계산을 했다라고 하면은, 네, 아주 잘하는 겁니다. 요 정도 돼요. 18집? 18집은 너무 심한데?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렇게 8집이죠. 그러면 14 정도로 보고 14 빼기 8은 6. 그러니까 106집은 먹고 살아야죠. 네. 그러니까 이 정도가 충분한데 이걸 통으로 다 깨려고 하면은 상대도 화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백이 흑이 자기 돈을 이제 갇혀버렸죠. 그럼 어쩔 수 없이 뭐하러 하게 됩니까? 네. 잡고 살려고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대무리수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은, 자, 제가 봐야 되나 의문입니다. 나가고, 네, 안 봐도 안 봐야 됩니까? <laughs> 네. 괴로운데. 네. 지금 그나마 백이 그나마 여기 뒀네. 그나마. 네. 예, 끊었으면 한 방에 끝나죠? 여길 막아야 되는데 나와서 끊으면은 그냥 걸렸잖아요. 네. 나가면은 여기 넉점이 잡히고 이쪽으로 두면은 나가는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나마 단수 쳐서 조금 살 수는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만 되더라도 망한 거예요. 이렇게 되더라도. 네. 여러분들 이게 특히 어린아이들, 특히 또 한 1단, 2단 이런 분들은 이런 수읽기를 많이 해요. 대표적인 수읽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아주 초급자인데, 이거 아주 극단적인 예입니다. 여기를 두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를 둬요. 또 이제 손 빼죠? 또 여기 둬요. 여기 왜 두냐? 왜 두냐 그러면은 상대가 내가 여기 두고 상대가 여기 때 내가 나가려고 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혼자만의 수읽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수읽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상대가 바보가 아닌 이상, 네, 이때쯤 되면은 그냥 따내면 그만 아닙니까? 상대는 그걸 못 볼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저단자일 때, 저급자일 때 수읽기의 특징은 내가 여기 두고 상대 받아준다는 생각을 안 하고, 예, 저기 두고 내가 여기 또 두고 또 상대가 때 내가 몇 번 두면 내가 잡을 수 있다. 예, 이런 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혼자만의 수읽기라는 거고요. 이게 첫 번째고, 우리 KK 학생이 꼼수 쓰지 말라 그러는데, 네, 두 번째 특징이 뭐냐? 상대가 못 볼 거야. 저수를 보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봤으니까 나는 봤고 상대는 못 봤을 거야. 이거예요. 근데 그만큼 멍청한 얘기가 없습니다. 내가 이 상대가 호선바둑이잖아요. 내가 봤으면 상대도 똑같이 보죠. 네. 그러니까 뭐 5단하고 3단하고 뒀다라고 하면 그나마 이해가 되는데, 원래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생각하고 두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5단하고 5단하고 두는데 <laughs> 내가 봤다고 상대는 못 볼 거다. 네. 이거 역시 대착각인 거죠. 그래서 상대는 못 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네, 대단한 착각입니다. 네. <laughs> 자, 어쨌든 꽁수를 써서 대무리수에서 망하는 건데, 꽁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당한 사람이 바보죠. 뭐 하여튼 그런데 문제는, 자, 이제 움직여 나왔어요. 그럼 이제 이겨야 되는데 왜 졌느냐? 이제 그걸 봐야죠. 자, 제가 이 얘기 참 또 많이 해요. 붙이면은 맨날 한 얘기가 뭡니까? 느냐 젖히냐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지금은 늡니까 젖힙니까? 느나요 젖히나요? 네, 항상 내 돌이 많으면 젖혀라. 네, 그러죠. 그러니까 당연히 젖혀야 되죠. 근데 제가 붙였을 때 느나요 젖히나요 그렇게 물어보지, 느나요 손 빼나요 이렇게 물어본 적 있어요? 네, 느나요 손 빼나요 이렇게 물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왜냐? 돌이 붙었을 때는, 돌이 붙으면은 절대 손 빼는 거 없어요. 네. 무조건 늘던지 젖히던지 뭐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상대가 붙여올 때 그때가 붙여오는 수는 기본적으로 싸움을 하자는 걸 의미해요. 기본적으로 예, 젖혔을 때 끊는 걸 전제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싸움을 해도 충분하다 그 얘기죠, 지금은. 그러니까 손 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붙였을 때 손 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거 이제 책에 나오는 얘기긴 한데 흑이 집이 없어졌었죠. 자, 이거, 네, 이거 왜 둡니까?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무슨 수? 네, 잘 두다가도 항상 꼭 이래요. <laughs> 대자충수. 자, 나가고. 자, 여기서 이제 이미 이제 흑이 좀 깝깝한데 약점이 있고 둬야죠. 네, 있고 백이 거꾸로 여기서 젖힐 수 있을까요? 아니면 늘어야 될까요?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젖혀야 될까요? 늘어야 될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젖힙니까? 늡니까?
자, 한 칸 뛰는 것도 있긴 한데 한 칸 뛰는 거는 조금 이제 예외형에 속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일단은 지금 당장은 약간 논외, 나중에 뭐 우리가 또 바둑학교 이제 1년 동안 하는데 또 졸업이 얼마 안 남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 성장을 하시면 느는 경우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일단 지금은 너무 그렇게 머리가 아프니까, 네, 지금은 늘어야 됩니다. 네, 원래 여전히 흑돌이 많거든요. 자, 그럼 요것도 한번 보실래요? 요것도 굉장히 이제 헷갈려 하시는 거. 흑이 A로 둬요, B로 둬요? 이게 저게 왜 헷갈리지 하시는 분이 두 부류인데, 네, 공부를 안 하시는 분들, 네, 공부를 하신 분들은 오히려 헷갈려 하세요. 네. 자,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안 헷갈려 하시고, 공부를 좀 아직 어설프게 하신 분들은 헷갈립니다. 왜냐면 헷갈리니까요. 자, 뭐가 헷갈리냐면은 제가 돌이 밑으로 가지 말아라 그래갖고 보통 그래서 위로 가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늘고, 네, 상대가 막으면은 형태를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 상대 밀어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 끊으려고 하는 게 뭡니까? 지금 급하게 상대 돌을 잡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져야 됩니다. 자, 네, 좀 잡으려고 험난해요. 그러니까 상대 돌 잡으려고 하면은 끝이 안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이 바둑도 왠지 그럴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자기 끊긴 데가 있잖아요. 끊기는 데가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둬서. 네, 그래서 결국에는 몰살을 당했나 봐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서두에 이런 얘기를 했죠. 바둑 둘 때 내 맘 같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즉 잡고 싶은데 잡고 싶은 건 누구나 마음이에요. 그리고 처음부터 이런 무리하는 게 무리가 아니라 보시면은 돌을 한번 잡았잖아요. 작은 성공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내가 상대 돌을 잡으면은 상대를 얕봐요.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네, 그 상대를 이렇게 얕보고 두면 안 되겠죠? 네, 내가 조금 이게 아까 KK 학생이 꼼수 써서 잡았다고 하는데 꼼수는 한 번밖에 안 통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돌을 이렇게 무식하게 잡으러 가면 안 되고 수비를 하면서 천천히 잡으러 가야 된다는 거 다음에는 잘할 수 있겠죠? 잘 하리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요 바둑은 학생들은 좀 참는 힘이 조금 떨어지죠, 대체로. 네, 그래서 너무 막 잡으러 가고 싶은 마음은 좀 잘 참아야 되는데.